요즘 중소기업들이 산업혁신과 환경 보호에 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직원들의 행복과 건강한 업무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중소기업 공장에서 화초를 키우는 것이 직원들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째로, 화초를 키우는 것은 공장 내 공기를 정화해줍니다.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생성하여 공기를 청정하게 만들어줘요. 둘째, 화초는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고된 업무에 지칠 때 화초를 보며 힐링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마음의 안정을 도와줍니다. 셋째, 화초를 키우는 것은 공장 내 분위기를 활기차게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직원들 간 소통과 협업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넷째, 화초는 직원들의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실내 공기를 정화해주고 더 나은 근무 환경을 조성하여 직원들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어요. 다섯째, 화초를 키우는 것은 작은 행동이지만 공장 내 실내 환경을 개선해주어 생산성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요약하자면 화초를 키우는 것은 공장 내 공기 정화와 스트레스 해소, 분위기 개선, 직원 건강 챙김, 그리고 생산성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작은 방법입니다. 중소기업 공장에서도 직원들의 행복과 건강을 위해 화초를 키워보는 것은 좋은 아이디어일 거예요. 하나씩 노력하면서 조금씩 나아가 보면 더 나은 환경과 더 행복한 직원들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